코기의 영상툰.
아싸, 이번에도 내가 이겼다. 너네 실력 좀 더 쌓아야겠는걸?
아, 진짜 아빠 왜 이렇게 잘해? 한 번만 좀 봐줘.
아빠 이기려고 그동안 엄청 연습했는데 나한텐 아직 안 되지. 우리 여보 주말에도 연락이 이렇게 많이 오고 아주 인기녀구만.
그러게, 우리 엄마 완전 인싸네. 어? 근데 비밀 채팅? 이건 뭐야, 엄마?
인싸는 무슨, 엄마 친구들인가 보다. 얼른 폰 이리 줘.
어? 응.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에 다니고 있는 이하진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 저희 가족에게 상상도 못할 충격적인 일이 일어나 사연으로 보냅니다. 우선 저희는 개구쟁이신 아빠, 예쁜 엄마, 그리고 자상한 오빠, 저 이렇게 네 가족이에요. 서로 대화도 많이 하고 성격이 잘 맞는 화목한 가족이죠. 바로 아빠, 엄마만 빼고 말이에요. 아빠, 나 저기 전자제품 코너 구경 갈래.
오, 나도 갈래. 여보, 우리도 같이 보러 가자.
사람들 보는데 남사스럽게 왜 이래? 당장 손 치워. 어, 여보 왔어? 오늘은 좀 늦었네.
여보, 오늘 회사에서 보너스 나왔지롱. 우리 여보, 뭐 갖고 싶은 거 없어요?
야! 그 곱창 같은 입술 당장 치워! 징그럽게 왜 이래? 나 갖고 싶은 거 없으니까 애들이나 사줘. 언제부턴가 아빠와 엄마의 관계는 제가 보기에도 서먹하게 느껴졌어요. 두 분이 스킨십을 하는 걸 직접 본 게 엄청 오래전 일이었으니까요. 특히 엄마가 노골적으로 아빠를 밀어내는 게 보였기에 더욱 이상하다고 생각했죠. 그러던 어느 날 작은 사건이 하나 일어나게 되는데요. 엄마, 나 옷 살 거 있어서 엄마 폰 좀 쓸게. 응? 뭐 하는데 대답이 없으시지? 마침 폰도 켜져 있는데 그냥 써야겠다. 근데 이게 뭐지? 쇼핑앱을 사용하려고 무심코 집어든 엄마 폰에는 카톡이 켜져 있었고 저는 그 대화방에서 수상한 문장 하나를 발견합니다. 생일 축하해. 웬 하트? 김미남? 남자 이름인데? 에이, 설마 그냥 친구한테 보내준 거겠지?
친구끼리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말이라 그냥 넘어가긴 했지만 저는 정체 모를 불안감을 느꼈죠. 그리고 며칠 후 이 불안감을 더욱 크게 만든 사건이 하나 발생하는데요. 응, 나 이제 하진이 밥만 해주고 회사 가려고요.
오늘 하루도 힘내고 이따 봐요.
헉, 이게 왜 스피커폰으로 되어 있지? 네, 이따 봐요. 그날 저는 온라인 수업 때문에 집에 있었고 엄마는 주방에서 요리를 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누군가와 통화를 하시던 엄마가 실수로 스피커 버튼을 누르셨고 저는 낯선 남자의 목소리를 듣게 되었죠. 아빠는 당연히 아니었고 처음 듣는 목소리인 것 같았어요. 지난번 작은 사건도 있었고 특히 서로를 대하는 말투가 다정하게 느껴졌기에 저는 혹시 엄마가 바람피는 게 아닐까 강력한 의심이 들기 시작했죠. 그렇게 며칠을 불안감에 떨며 보낸 뒤 저는 확실한 증거를 찾기 위해 엄마 폰 패턴을 몰래 알아냈고 엄마 폰을 확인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판도라의 상자를 열고 말았고 그때 본 것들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울 여보 고생했어요.
여보? 잠깐, 이 사람 그때 그 사람이잖아. 바로 지난번 카톡에서 본 김미남이라는 사람이 엄마를 여보라고 부르고 있었죠. 떨리는 손으로 대화방을 살펴보자 더욱더 수상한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이게 다 뭐야? 엄마가 바람을 피고 있잖아. 드라마나 영상툰에서 볼 법한 내용이 우리 가족에게 일어나다니 저는 그 순간 오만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이걸 아빠한테 말해야 하나? 엄청 충격받으실 텐데. 그럼 오빠한테 말할까? 혹시 이혼을 하게 되면 난 누구랑 살지? 친구들이 이상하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그것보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해? 우리 가족은 이제 끝인 건가? 난 이제 어떡해! 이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을 사람도 없고 털어놓는다고 믿을지도 모르겠고 너무 답답합니다. 그리고 가족에게 말했다가 두 분께서 이혼이라도 하시면 정말 큰 트라우마로 남을 것 같아 더더욱 말을 못하겠어요. 앞으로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